세월이 흐르면 사랑은 식는다고들 말한다. 그러나 어떤 사랑은 불꽃처럼 요란하진 않지만 오래 남아 은근하게 가슴을 데운다. 마치 오랜 숙성 끝에 풍미를 더해가는 와인처럼 깊고 진해지는 사랑이 있다. 남편과 아내, 두 사람은 이제 50을 넘겼다. 결혼한 지도 30년 세월은 그들의 얼굴에 주름을 남겼지만 그보다 깊은 흔적은 마음속에 새겨졌다. 어느 날 저녁 식탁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긴 침묵만 흐르고 있었다. 젊은 시절엔 웃음과 이야기로 가득 차던 시간이었지만 지금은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공허하게 울렸다. 남편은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여보, 오늘 회사에서 일이 좀 힘들었어.
그러나 아내는 무표정하게 대답했다.
그래. 당신 일이야 늘 힘들지.
차가운 목소리에 남편은 말끝을 흐렸다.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밤이 깊어가자 남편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당신하고 내가.
그 소리를 들은 아내는 눈길을 돌리며 낮게 내뱉었다.
언제부터냐고? 글쎄 아마 당신이 내 마음을 더는 보지 않았을 때부터겠지.
남편은 아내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는 오랜 서운함과 또 다른 감정이 얽혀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원망이 아니라 여전히 풀리지 못한 그리움이었다. 남편은 망설이다가 그녀의 손을 잡아보려 했다. 하지만 아내는 손을 빼며 말했다.
갑자기 왜 이래? 이제 와서.
그 순간 남편은 깨달았다. 그동안 자신은 아내의 외로움을 너무 당연하게 여겼다는 것을. 함께 있으면서도 아내의 마음을 들여다본 적이 거의 없었다는 것을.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여보, 미안해. 그동안 내가 많이 놓쳤어. 오늘은 그냥 내 얘기 듣고 싶어.
아내는 눈을 피하며 대답했다.
이제 와서 뭘 듣겠다는 거야.
그러나 그 목소리 속에는 아직 닫히지 않은 마음의 문이 희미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아내는 무심한 듯 고개를 돌렸지만 가슴속 어딘가가 서서히 흔들리고 있었다. 남편의 눈빛이 오래된 벽을 두드리고 있다는 걸 그녀는 느낄 수 있었다. 남편은 조심스럽게 다시 손을 뻗어 아내의 손등을 감쌌다. 거칠어진 손바닥이었지만 그 온기는 마치 긴 겨울을 뚫고 온 봄 햇살처럼 서서히 스며들었다. 아내는 놀란 듯 남편을 바라보았다.
당신.
남편은 낮게 속삭였다.
여보, 나 아직도 아니, 지금이 더 널 원해.
그 순간 아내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동안 무심하게만 보이던 얼굴이 서서히 붉게 물들며 잊었던 떨림이 되살아났다. 가슴 깊은 곳에서 묻어두었던 갈망이 서서히 피어오르고 있었다. 아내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나는 여전히 사랑받고 있구나. 나는 아직도 여자이고 싶구나. 남편은 그녀의 시선을 놓치지 않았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너무 늦게 알았어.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내가 얼마나 무심했는지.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고 싶어. 다시 널 안고 싶어.
아내는 입술을 깨물었다. 눈가에는 이슬 같은 눈물이 맺혔다.
정말 그렇게 할 수 있겠어? 말만이 아니라?
남편은 대답 대신 그녀의 손등에 입을 맞췄다. 거칠지만 진심 어린 입맞춤이 아내의 굳은 살처럼 단단했던 마음을 서서히 녹여냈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바뀌었다. 서로의 호흡이 천천히 얽히기 시작했고 말없이도 온몸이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아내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당신 나 아직 괜찮아 보여?
남편은 눈을 마주하며 단호히 말했다.
여보, 넌 지금이 제일 아름다워. 세월이 남긴 모든 게 나한테는 선물이야.
아내의 눈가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러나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오랫동안 갈증 끝에 마시는 첫 모금의 물처럼 가슴을 적시는 해방의 눈물이었다. 밤은 고요했고 두 사람의 방 안에는 서로의 숨결만이 은은히 번지고 있었다. 아내는 여전히 망설이고 있었지만 남편의 눈빛이 다가올 때마다 가슴이 뛰었다. 오랫동안 닫아두었던 문이 서서히 열리고 있었다. 남편은 아내를 천천히 끌어안았다. 그 품은 예전보다 더 넓고 더 따뜻했다. 세월이 남긴 굴곡이 오히려 안식처럼 느껴졌다. 아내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당신 이렇게 안아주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남편은 그녀의 머리칼에 입을 대며 말했다.
미안해, 여보. 내가 그동안 얼마나 멀리 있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 하지만 지금은 달라. 널 다시 내 품에 꼭 안고 싶어.
아내는 남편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다. 그의 심장 소리가 귀에 와 닿았다. 오래전 첫사랑을 만났을 때처럼 두근거리는 박동이 그대로였다. 그 순간 아내는 눈을 감았다. 주름진 얼굴, 무겁게 내려앉은 세월의 그림자 따위는 사라지고 그녀는 다시 연인이었다. 남편의 손길은 세월을 거슬러 젊음의 불꽃처럼 온몸에 온기를 퍼뜨렸다. 아내는 속삭였다.
당신 눈빛 속에서 나 다시 여자가 되는 것 같아.
남편은 숨결을 고르며 대답했다.
넌 언제나 여자였어. 나에게는 단 한 번도 변한 적 없는.
두 사람의 입술이 닿았다. 처음엔 조심스러웠다. 그러나 이내 그리움이 터져나와 깊어졌다. 말로는 다 전할 수 없는 세월의 아픔과 갈망, 그리고 사랑이 그 입맞춤에 담겨 있었다. 방 안의 공기는 뜨겁게 물들고 서로의 손길은 오래된 벽을 허물듯 온몸을 탐색했다.
차갑던 마음이 따뜻한 불로 채워지고 그 불은 황홀한 파도로 번져갔다. 아내는 숨을 몰아쉬며 속삭였다.
이 순간 너무 황홀해. 마치 다시 태어난 것 같아.
남편은 그녀를 품에 꼭 안으며 대답했다.
여보, 이게 내가 원하던 거야. 내가 다시 웃는 얼굴, 내가 다시 살아나는 그 순간. 그것만으로 나는 충분해.
두 사람은 마치 처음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시간조차 잊고 서로를 탐하며 오랜만에 진정한 하나가 되었다. 창밖에 새벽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긴 밤을 함께한 두 사람은 나란히 누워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아내의 눈가에는 여전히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이번에는 슬픔이 아니라 깊은 안도의 눈물이었다. 남편은 조용히 그녀의 머리칼을 쓸어내리며 속삭였다.
여보, 고마워. 오늘 밤 난 다시 살아난 것 같아.
아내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고마운 건 나야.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내 모습을 당신이 다시 꺼내줬어.
남편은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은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도 아름다워 보였다.
앞으로는 내 마음을 놓치지 않을게. 넌 내 아내이기 전에 내 사랑이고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여자야.
그 말에 아내의 가슴이 다시 떨렸다. 세월이 쌓아온 오해와 서운함이 서서히 사라지고 그 자리에 따뜻한 온기가 가득 차올랐다. 아내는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으며 속삭였다.
나 다시 여자로 살아있는 것 같아. 당신 덕분에.
남편은 그녀를 품에 안은 채 대답했다.
아니, 넌 원래부터 살아있었어. 다만 내가 그걸 못 보고 있었을 뿐이야. 앞으로는 매일 확인시켜줄게. 넌 언제나 나의 여자라는 걸.
새벽 햇살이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두 사람의 얼굴을 비추는 빛은 따스했고 어젯밤의 황홀은 여운처럼 남아있었다. 그 순간 아내는 알았다. 사랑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는 것을. 세월 속에서도 여전히 숨쉬고 여전히 뜨겁게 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남편 또한 깨달았다. 부부라는 이름이 단순한 동행이 아니라 매일 새롭게 확인해야 하는 사랑의 약속이라는 것을. 그들은 미소 지으며 서로의 손을 잡았다. 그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는 이제 끝나지 않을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고 있었다.